아니, 이만치를 안 받는 사람들이 어디 있나 도대체? 어? 최진호 씨, 어? 김성진 씨, 응? 김선웅 씨, 김정희 씨, 또 김성진 씨, 어? 이길재 씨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성진 씨가 당신들 보호해 줄 것 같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요새 <laughs> 다크한 영상을 많이 올렸더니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악마랑 싸우려면 악마가 돼야 되고, 어두운 세계를 가려면 밤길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게. 그렇지만 뭐 이거를 뭐 엄청난 뭐 선한 싸움이다 뭐 이렇게까지 할 수는 없겠지만, 너무 피해자들이 많으니까 뭐 저라도 선두에 서야 이분들이 겁나고 무서워서 못하고 있는데 연락이 많이 오세요. 어제도 우리 아카데미 운영하시는 사장님한테도 연락이 오셨고 주변에서 정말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 걱정 마세요. 저 괜찮아요. 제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잘못한 사람이 벌을 받는 거고, 한 번은 싸워야 될 싸움이었고 너무 피해자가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영상 찍은 김에 지금 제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내용 증명을 보내는데 왜 안 받아 도대체? 어? 김선웅 씨 왜 안 받아? 이길재 씨 왜 안 받아? 김정희 씨 왜 안 받아? 김성진 씨 왜 안 받아? 집에 안 살아? 최진호 씨 왜 안 받아? 어? 또 김성진 씨, 어? 또 김성진 씨 좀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최진호 씨, 김정희 씨 종이값 아까워. 김선웅 씨, 응? 자꾸 안 받을 거야? 내용 증명 안 끝나? 이거 내용 증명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뭐 피한다고 이 사람들은 그냥 피하면은 무슨 일이 되는 줄 알아. <laughs> 자, 읽어줄게요. 자꾸 안 받으니까 저작권 침해 금지의 건이에요. 여러분들 귀하가 임직원으로 있는, 자, 그러니까 김성진 씨 뿐만 아니라 여기 이거 관련돼서 일하고 계신 분들 있죠. 스마트 골프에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 및 디자인은 저작권법에 따라 본인의 저작권으로 인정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귀사는 저작권자인 본인과 어떠한 협의도 없이 저작물을 사용함으로써 본인의 저작권을 침해하고 있어요. 귀사의 이러한 행위는 저작권을 불법 공유 또는 유포하는 저작권의 복제권, 저작권법 16조, 전송권, 저작권법 18조 2, 배포권, 저작권법 제20조 등을 침해하는 행위로 이는 저작권법 제136조 내지는 137조에 위반되는 것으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1년 이하의 징역, 1년 이하밖에 안 돼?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는 범죄이며 이러한 저작권을 귀사에서 보유한 것으로 오도하는 것 또한 저작권의 출처를 밝히지 않는 것 또한 위법 행위예요. 본 통지서를 받는 즉시 저작권 침해를 중단하고 저작권이 귀사에 있는 것처럼 오보된 상황에 대해서 정정 보도자료 공시를 하기 바랍니다. 하세요. 좀. 내용 좀 왜 안 보는 거예요? 김정희 씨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길래. 김선웅 씨 왜 사무실에 다 있으면서 이걸 안 받아가지고, 어? 자, 제 저작권이에요. 이거 내가 다 보내줬잖아. 근데 왜 안 보냐고 도대체.
이런 거 올리지 말라고 보도자료로. 제 저작권이니까. 예, 아시겠어요? 하도 안 봐. 내 평생에 이렇게 내용증명 안 보는 사람들 처음 봤어. 그냥 내용증명 안 보고 고소장 안 받고 이러면은 뭐 해결이 돼요? 그런 식으로 하니까 일이 맨날 이 지경까지 가는 거예요. 피하면 돼? 싸워야지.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한 거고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이거 어려워요? 잘못한 거 없으면 나 잘못한 거 없어. 잘했어. 네가 잘못한 거야. 눈 똑바로 쳐다보면서 얘기를 하든가. 애들이야? 아니, 이만치를 안 받는 사람들이 어디 있나 도대체. 저작권 관련해서 자꾸 법 위반하고 있으니까 위반하지 말라고 지금 보내는데 <laughs> 자꾸 안 받으니까 제가 이렇게 힘들게 영상으로 찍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 너무 힘들지 않냐고 자꾸 연락 오잖아요. 여러분들 좀 도와주세요. 최진호 씨, 김성진 씨, 응? 김선홍 씨, 김정희 씨, 또 김성진 씨, 이길재 씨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성진 씨가 당신들 보호해 줄 것 같아? 아, 그리고 이제 저 걱정해 주시는 분들 걱정 마시고 영상이 하루 이상 안 올라온다 그러면은 방배동에 보아스에셋 본사가 있어요. 예, 거기로 확인해 보세요. 예, 뭐 그거 아니고 제가 뭐 큰일 날 일이 없는 사람이니까. 막 무서워요. 자꾸 주변에서 <laughs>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잘 살아가고 있고 제가 하는 일 하면서 잘 살아가고 있는데, 뭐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죠. 예, 뭐 슬픈 일도 있고 가슴 아픈 일도 있고 좀 열받는 일도 있고 이런 참 뭐라고 해야 돼, 이런 애들을, 이런 못돼 이런 친구들로 인해서 좀 피곤해지는 그런 상황들도 있기도 하지만, 제가 누구예요? 난 죽음에서 돌아온 사람이에요. 사지를 뚫고 왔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우습지도 않아. 예. 그러니까 자, 이름 불러줬으니까 받아요 좀. 그냥 안 받아요 그러고 숨어버리면 뭐 일이 해결이 돼? 아무것도 안 돼요. 내가 알려줄게요. 무슨 상황이 닥치잖아요. 당당하게 그 상황에 맞서세요. 내가 잘못을 했으면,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잘못한 것 같잖아. 내 양심에 비추어서 내가 잘못한 것 같아. 그럼 아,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몰랐어요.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럼 되잖아. 그럼 내가 뭐 어떡할 거야? 때려 죽일 거야 말 거야? 잘했으면 나 이만저만 해서 이렇게 되고 잘못한 거 없고 하니까 당신이 잘못한 것 같네요 라고 얘기를 하든가. 아니 뭐 내가 여기다 뭐 칼 집어넣어서 보냈어요. 지금 자꾸 내 거를 뭐 이유 없이 저렇게 막 쓰니까 내가 보낸 거 아니야. 거기 방배동 우체국 아저씨는 무슨 죄야. 집에도 안 들어가나? 왜 도대체 집에서 내용증명 안 받는 거야? 사무실에서 일 안 해요? 지금 아무도 출근 안 하는 거야? 이 많은 인원들이? 그럼 내용증명 오면 다 도망가? 야, 없다 그래. 야, 없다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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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문 열지 마, 문 열지 마. 이러고 있는 거야? kotc 지정법인, 등록법인 3개 회사가 거기 다 모여있는데 그렇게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읽어줬으니까 이것도 나는 내용증명의 한 형식이에요. 나는 고지했어. 공연성이 있는 데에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분명히 고지했어요. 하지 마세요. 그리고 당당하게 살아요. 하루를 살아도. 아니 무슨 범단이에요 거기? 방배동 거기 정다운 빌딩 3층 범단이야? 어디 조포 같아 이런 걸 보내도 전화 오지. 무슨 일이에요 이러면서, 야, 너네 이거 잘못했잖아. 아, 아닙니다 막 하든지, 아, 맞습니다 하든지 뭐 있을 거 아니야. 이게 뭐냐고 도대체 이게. 자, 이제 이름 그만 얘기할게. 예, 말씀드렸어요. 뭐 김성진 씨 혼자 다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무튼 저는 내용증명서 읽어드렸고요. 저 걱정해 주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원래 싸울 때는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뭐 둘 중 하나 죽으면 끝나겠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